안녕하세요. 농부 놀이터입니다. 일을 하다가 오늘 날씨 너무 덥죠? 35도까지 올랐네요. 자, 요 부분을 이게 접을 붙인 맞대기 접이죠. 맞대기 접인데 이걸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셔갖고 다시 영상을 찍습니다. 여름에 할 수 있는 접붙이 방법 중에 하나인데 공중취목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휘무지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접붙이기 맞대기 접이라 합니다. 그래서 여기 까기접을 하고 여기 배접이라 합니다. 배접을 하는데 여기에서 올라오는 대목을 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는 요걸 붙인 이유는 이쪽까지 뺀질 복숭을 내가 갖고 가자 하니까 접이 된다 그러면은 요 접수, 그리고 요 기존에 올라왔던 이 대목의 요거를 잘라서 버려야 됩니다. 요거 밑에 거 밑에 올라오는 요까지 접이 된다 그러면 밑에 걸 버리고 요 위에 있는 이 복숭아가 이래 올라오잖아요. 여기를 자르면 자르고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자르고 여기를 자르고. 그러니까 이 원줄기에 올라와 있는 것은 여기서 접을 붙이니까 요 밑, 이 나무 걸 찾아가야 되니까 지그재그로 요걸 위에 살리고 밑에 거는 자르고, 여기 가지에서 올라온 가지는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여기서 잘라서 다시 여기서 가지를 유인하면 되는 거예요. 키우면 되는 거니까 여기 자르고 이 가지는 여기 자르고 이 대목은 대목만 살리고 접수는 살리고 밑에 거 이 원 위에 가지는 버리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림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고 지그재그로 취하면서 이거는 버리고 버리고 하는 방법 대부분 이해하실 줄 알았는데 제가 당연히 이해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해를 못 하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뒤늦게 다시 올립니다. 이해하셨죠 이제는?